아, 나 그래도 나 콩던치기 때문에 난 소원 그래서 내일은 샤케라토.
쉐케라트? 오늘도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있어요?
네.
일단 움직일까요, 우리도?
네, 그러죠.
아니, 브라질도 비 많이 와요?
여름에는 이렇게 비 많이 와요.
아, 진짜?
네, 여름에서도
거기도 힘드네.
비슷해요. 기분은 어떠세요?
어떤 게요?
내일 끝나잖아요. 끝나기도 하고 좋은 경험인 것 같았어요.
어땠어요?
저는 재밌었어요. 좀 더 가깝게 알게 되고 사실은 기회는 많이 없었지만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마음에 드는 사람은 있었던가요?
가서 일해야 되잖아요. 남자분들은. 끝나고 가서도 일해야 되잖아.
아, 끝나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근데 9월달이랑 10월달 다시 올 것 같은데 만나줄 거예요? 만나줄 거예요?
어머머, 그럼요. 올 거예요?
네, 올 거예요. 네.
어머, 너무 너무 좋다.
10월달이랑 그리고 11월달도 일정이 있긴 하는데 거의 한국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좋다.
같이 맛집도 가고 와인 같은 것도 마시고.
너무 좋아요. 가요.
<laughs>
어머, 진짜.
저기 브라질에서도 지금 와인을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올 때 몇 병 가지고 올게요.
와, 진짜 나는 맛있는 와인을 준비해 놓을게요.
물어봤어요, 제가. 한국 다시 오면 같이 만나 주실 거냐 물어봤는데 되게 빠르게 만나 주실 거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그 면으로 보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은가요? 네. 사이가 가까워진 것 같아요.
같이 있었던 시간이 좀 편하고, 커피랑 이제 뭐 와인이랑 또 이런 것도 비슷하고 막 그런 것도 좀 새롭게 알게 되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같이 뭐 했었던 순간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복숭아 청을 만들어줘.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먹을 때마다 생각나는 거잖아, 항상.
복숭아청을 만들어 볼까? 오케이, 오케이. 올 때가 됐는데? 아, 저거를 더 만들어 볼까? 감바스 알 아히요. 감바스 알 아히요. 한번 보고, 오랜만에 하니까 수경 씨가 좋아하는 걸 해봤어.
어쩜 이렇게 많이 와? 오후에 다 온다고 하더라고, 그 일기예보에서.
아,
와. 아니, 나는 일단 신발이 너무 바꿔 신어야 될 것 같아. 슬리퍼를 무조건 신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슬리퍼야?
무조건.
아,
감사해요.
네.
어? 어?
아, 뭐예요? 커피 칵테일 드셔봤어요?
네?
커피 칵테일 같은 거 좋아하세요?
커피 칵테일!
네.
와, 제가 마셔도 돼요?
그럼요.
그래요?
왜?
<laughs> 제가 마셔도 돼요?
네, 그럼요.
주기 싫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 아니죠.
씨. 왜 이러냐? 이것도 다 가져오신 거예요?
네, 거기서 술, 오미자 <laughs> 와인
아, 이거는 내가 마시는 줄 알고 내가 꺼냈는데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아, 같이 마실 것 같아요. 아니요. 저희가 <laughs> 받아온 게 4병이라서
네네. 아, 진짜로?
<laughs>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제 또 내일까지 이렇게 비 많이 온다고.
아, 진짜 웃긴다.
재밌으셨어요?
술 마셨어.
얼마나?
테스팅?
재밌었나 봐?
재밌었지? 근데 이거 누구 거지?
복숭아가 낫지 않아요?
에스프레소 마티니 먼저 드실 거예요? 아니면 쉐카라토 먼저 드실 거예요?
다 먹고 싶.
다 먹고 싶어요?
마티니부터.
뭐 먼저 할까요?
이게 제일 맛있겠다.
여기 있어, 그거. 왜? <laughs> 진짜 반응이 되게 웃기네.
왜?
그거 내가 빼놨어.
빼놨어?
어.
<laughs>
그 정도. 하나, 예쁜 거. 하나, 잘 큰 거.
맛있어 보이는 거.
그치, 이건 진짜 괜찮더라고. 왜 청에 대해 아무 말씀이 없으십니까?
아니, 지금, 잠깐.
예?
아니, 해야지. 나 이제 보러 왔잖아요.
말이에요.
아니, 이거 뭐야? 나 이거.
아, 이거는 브라질의 유명한 아바이아나스.
아, 진짜?
아세요?
어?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
브라질에서 살 때
감사합니다.
왔다 올 때는 항상 사람들이
맞아, 맞아, 맞아. 와, 나 가방 들고 오길 잘했다.
사니까.
와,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네.
이거 뭐야, 또?
아니, 그거 뭐야. 하려고 했던 게 있는데 내일 하려고.
바지락? 얘네.
너무 과해 지금 메뉴가.
뭔데?
여기
아, 다 준비하셨네.
아, 지금 많다고 그런 게?
너무 저녁 다 먹고 왔잖아. 너무 헤비해.
맛있겠다. 빵이랑 그거 해서 먹을까?
식빵이 낫겠지?
식빵으로.
하하. 아니다. 나 긴장했나 봐.
왜?
태웠어.
앉아서 먹을까?
자, 앉으십시오. 예, 이제 앉으십시오.
아니죠.
나 너무 행복합니다. 야.
좋아한다고 하시니까.
좋아요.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야, 12시 반이야?
이거 아까 전에.
아까 전에 <laughs>
내가 이거 마시려고 해서 딱 꺼냈거든?
어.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내리잖아. 절대 안 마실게요.
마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한 병씩 갖고 두 병 더 있어서 같이 마시자고.
네?
40도짜리, 40도짜리.
이거 저희도 안 먹어봤어, 사실.
이거 무슨 사과라 그래?
사과로 레시피 적어놨어.
아, 맞아, 맞아. 거기 있었는데. 외웠다고? 아, 진짜.
외웠었어요?
아, 나 못 외웠어.